임플란트를 해야 하는 경우는 무엇인가요?
기본적으로 치아가 상실할 경우에 하게 됩니다. 사람은 28개의 치아를 가지고 있고 그 치아들은 각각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금니는 저작의 기능을, 앞니는 씹미 및 끊어먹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치아가 상실될 경우 빈 공간이 생기게 되고 그 공간을 오래 놔두게 되면 치열이 망가지게 됩니다. 어금니가 상실될 경우에는 앞니 또는 잇몸으로 음식을 먹게 되고 그렇게 되면 치아나 잇몸이 상하게 됩니다. 앞니가 상실될 경우에는 심미적으로 보기가 싫게 됩니다. 이럴 경우 앞뒤 치아가 튼튼하게 있는 경우에는 브릿지라는 치료도 가능하지만 치아를 삭제하기 싫고 앞뒤 치아가 상실 또는 튼튼하지 않을 경우 임플란트를 해야 합니다.
임플란트 후 관리가 중요한가요?
임플란트란 뼈에 심는 부분, 음식을 씹는 보철 부분, 그리고 이를 연결하는 중간 부분으로 구성되어 이들을 나사로 조여놓게 됩니다. 이렇게 전체 부위가 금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치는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관리가 소홀할 경우 임플란트 주위에 뼈가 녹아 임플란트 본체, 즉 뼈에 심어 있는 부분이 고정력이 약해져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빠져서 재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 역시 수술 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음식을 드신 후 치간칫솔 또는 치실로 음식을 빼고 최소 3개월에서 6개월마다 치과에 가셔서 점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이물감이 없나요?
임플란트는 우리 몸의 것이 아닙니다. 외부 물질을 심어놓은 곳으로 이물감이 아예 안 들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응이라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충분히 많이 써보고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조립식으로 되어 있어 나사가 풀려서 흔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치과에 내원하셔서 점검을 받으시면 됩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 나사가 빠지거나 깨질 수 있나요?
임플란트의 본체, 뼛속에 심어져 있는 부분은 충분한 관리와 정기 점검만으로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보철물의 경우 저작을 하게 되고 충격을 받는 것으로 당연히 깨지거나 시간이 오래될 경우 교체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임플란트 수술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임플란트는 전용 기구를 사용하여 뼈에 구멍을 뚫습니다. 그리고 그 부위에 임플란트 본체를 식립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뼈가 약하거나 충분한 양의 뼈가 없을 경우에는 뼈이식이라는 수술을 하여 임플란트가 더욱 튼튼히 심어질 수 있게 도와줍니다. 보통 수술 시간은 개수나 뼈이식 여부, 환자분의 뼈 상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충분한 뼈와 튼튼한 뼈를 가질 경우에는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나 상악동 거상술과 같은 뼈이식 수술이 같이 진행될 경우에는 1시간 이상도 걸리게 됩니다.
당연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후 통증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을 하는 동안에는 충분한 마취와 더불어 수면 마취까지 할 경우 통증은 거의 없습니다. 수술 후 통증 역시 처방된 약을 드시면 보통 다음 날부터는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